제106회 전국체육대회가 폐막했습니다. 강원자치도는 종합순위 6위에 올랐습니다. 강원은 이번 전국체전에 48개 종목 1,400여 명의 선수가 참가했습니다. 성적은 금메달 85개, 은메달 73개, 동메달 95개를 따내 총 득점 4만 42점을 획득했습니다. 종목별 결과를 살펴보면 올해도 역시 수영이 눈에 띕니다. 아시아 신기록을 비롯해 한국 신기록 등 11개의 신기록을 갈아치웠습니다. 강원 수영의 어벤져스로 불리는 황선우, 김우민, 김영범, 양재훈이 남자 계영 400m에서 한국 신기록을, 남자 계영 800m에서는 대회 신기록을 경신했습니다. 한국 수영의 간판 황선우는 단체전은 물론 개인전에서도 신기록을 기록했는데 주종목인 200m 자유형에서 아시아 신기록을 세우며 통상 네 번째 MVP에 선정됐습니다. 다관왕도 대거 탄생했는데요. 체조 신소리 선수가 5관왕에, 역도 심도운, 장현주, 원종범 선수가 3관왕에 올랐습니다. 테니스 종목에서도 양구고가 사상 최초 단체전 6연패 달성이라는 대기록을 만들었습니다. 이 외에도 올해 전국체전에선 그동안 점수를 얻기 어려웠던 볼링, 댄스 스포츠 등 비인기 종목의 약진도 돋보였습니다.